자, 그럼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마지막 부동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마지막 부동산 네트워크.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통건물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중랑구 면목동 통건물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7호선이 지나는 사가정역으로 걸어서 약 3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의 통건물인데요. 자, 대표님, 중랑구에 대규모 개발 소식이 있다고요?
네, 지금 중랑구에는 대규모 개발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용마터널로 인해서 주변에는 많은 개발이 지금 호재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인 건데요. 뭐 패션타운이라든가 또 내지는 재생사업으로서 사가정역이 지금 한참 호재로 인해서 움직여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허파라고 불리는 중랑구는 중랑천과 근린공원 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동부도로 지하화에 따라 기존 도로가 있던 곳에 여의도 공원의 10배 달하는 크기의 수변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며 다양한 학군과 쇼핑시설, 의료시설 등 각종 생활시설과도 가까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들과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중랑구 면목동의 통건물입니다. 네, 오늘 서울에서도 다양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7호선이 사가정역 일대로 떠나볼 텐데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면목동 건물 통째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이 통건물 그러면 대표님, 개요 정보부터 먼저 살펴주실까요?
네, 중랑구 면목동 사가정역입니다. 완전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도보로 3분이면 가능하거든요. 대지 면적은 지금 현재 358, 118평입니다. 층수는 지하 1층에서 7층까지 있기 때문에 총 24세대이고요. 지금 지역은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되어 있고요. 준공은 2020년도 다음 달 7월 달이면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서 총 매매가가 56억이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 특징도 이어서 살펴주시죠.
건물이 지금 현재 사가정에는 많은 재생사업으로서 건물을 신축이 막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지금 현재 건물 한참 짓고 있는 건물인 건데요.
7층까지 되어 있고 두 가구를 헐어서 지금 현재 하나로 통으로 짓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네모 반듯한 큰 건물입니다. 아마 사가정역 주변에서 제일로 큰 그런 그 건물이라고 보여지시면 되고요. 투룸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이 투룸에는 상당히 지금 면적이 넓습니다. 한 층에 4세대가 들어가고 있는데, 들어가면 우리가 거실이라든가 룸이라든가 뭔가 그 룸 두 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에 대한 면적도 상당히 넓어서 굉장히 생활하시는데 신혼부부라든가 애기 하나까지도 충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면적이고요. 싱크대한 부분도 수납 공간도 굉장히 아주 그냥 짭짤하게 잘 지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면적이 넓어서 이렇게 하기가 좋고, 화장실에 대한 부분도 실지에 지금 화장실의 모양입니다만 공간도 굉장히 넓고 샤워석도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일단은 역사하고 가깝고 있다 보니까 또 바로 앞에 새롭게 건물이 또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우편함, 택배함이라든가 CCTV라든가 또 이런 것도 굉장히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보안도 상당히 철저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층짜리 이제 건물이 이제 새롭게 지어지게 되는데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요, 뭐 CCTV부터 무인 택배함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까지 살펴보신다면, 아, 정말 알차게 내실 있게 지어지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만 보셔도 방금 느낌이 좀 오셨죠? 자, 그러면 건물 좀 나가서 이쪽이 어떤 동네 환경을 갖고 있는지도 저희가 체크를 해볼게요. 입지와 호재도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사가정역이거든요. 7호선입니다. 강남에서 지금 현재 정거장을 놓고 본다라면 8석의 정거장입니다. 그래서 20분이면 닿을 수 있는데, 지금 중랑구라고 하면 용마산역하고 사가정역하고 면목역이 세 개가 중랑구입니다. 그래서 강남권이라고 강남의 출퇴근도 충분하게 우리가 연결되고, 2호선의 건대역에서 환승한다라고 하면 어디든지 다 이렇게 환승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자동차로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너무도 깜짝 놀란 게, 어저께 제가 이제 암사대교를 타고 용마터널을 지나갔는데 10분에 건너갔습니다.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용마산이라는 이 터널이 이렇게 지금 개발이 됐나, 사가정역에라는 부분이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할 정도의 굉장히 거리가 입지가 좋고, 여기에서도 바로 나가면 구리에서 양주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지금 개통이 돼서 아마도 그 한탄강이라든가 동두천이라든가 포천이라는 것도 거의 한 30분 내에 갈 수 있고, 의정부는 20분 내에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사통팔달이구나라고 사가정역이 한번 하고요. 시내 접근성도 자동차로 이용한다라고 하면 그 시내 접근성도 충분하게 동대문에서 시내까지 가는데 20분이면 닿을 수 있는 사통팔달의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미 여기도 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가정역 주변에는 하루에 지금 유동인구가 3만에서 3만 5천으로 지금 늘었다라고 하는데 사가정 공원이 바로 곁에 있고요. 용마산 폭포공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쾌적한 녹지공원 또 내지는 뭐 우리가 헬스클럽을 가지 않아도 여기 폭포공원에서 충분하게 우리가 운동 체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중랑천 내지는 까치공원까지도 곁에 있기 때문에 같이 이것도 즐길 수 있는 부분이고요. 주변에 병원이 이미 다 그 높은 건물로 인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대형병원이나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조금 나가면 경희의료원이라든가 시립대학병원이라든가가 가 있고요. 또 대형 마트가 지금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아파트가 쏙쏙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우리가 그 생활 인프라에 대한 부분들 또 내지는 시장, 병원들이 갖춰져 있고 사가정 시장이라는 부분은 찻길만 건너면 이기 때문에 재래시장도 충분하게 우리가 즐길 수 있으면서 학교에 대한 부분도 학교도 우리가 그 학군에 대한 부분도 도보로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도 다 이렇게 인구가 밀집되면서 인구가 들어오면서 학교도 들어오게 돼 있기 때문에 도보로도 충분하게 뭐 학부모님들을 학생과 같이 사셔도 충분한 그런 지역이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명복생활권에서 지금 현재 제일 크게 개발되는 곳이 사가정역 주변입니다. 사가정 주변에는 지금 현재 작년도에 입주한 아파트가 피가 많이 붙어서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에 또 주변에는 아이파크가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입주를 할 것이면 또 그만큼 주변에 인구가 많이 인프라가 늘어날 것이고 여기에 또 그 모든 게 서울 중심에서 6개 중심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개발이 지구단위 계획으로서 개발이 된다라고 했던 이 부분이 사가정역 주변이 들어갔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 주변 안에 바로 곁에 있는 역세에서 3분 거리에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개발이 지금 한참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의료타운이라든가 들어가서 중곡동이죠. 면목동, 용마산 지금 현재 중곡동, 용마산, 사가정이기 때문에 주변 일대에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면서 개발 호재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종합의료 복합단지가 20층으로 인해서 작년 12월 달에 이게 준공이 돼서 지금 여기 한참 근무하시는 분들이 종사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인구는 또 그만큼 늘어나고 이걸로 인한 행정타운이 들어갔다라는 부분과 많이 개발이 되다 보니까 주변에는 이렇게 행정타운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동사무소라든가 또 구청이라든가 한 곳에 모여지고 청소년 수련관이라든가 주차장이라든가 또 우리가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체육공원까지도 한 곳에 그러니까 3,000평 부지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깨끗한 지금 청정지역으로 깨끗하게 지금 주변이 바꿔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중랑천은 많은 그동안에 우리가 지금 내일 모레면은 장마가 들어선다라고 했습니다만 이렇게 침수구역으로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했습니다만 이제는 그 말은 옛날 말이고요. 여기에 이게 침수구역으로서 지금 현재 정비계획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도 많이 의정부 가는 쪽에 지금 동부간선도로가 많이 바뀌어졌더라고요. 굉장히 멋스럽고 굉장히 이게 지금 4차선으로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돼서 하천이라든가 복원이 됐는데 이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수변 문화도시로 인해서 여기는 지금 또 하나는 고속도로가 들어갑니다. 이 고속도로, 지하는 고속도로, 지상에는 지금 현재 동부간선도로로 운행이 되는데 이 부분이 강남의 경기고등학교에서부터 출발하면 영동대교를 출발을 해서 군자교를 해서 논스톱으로 갈 수 있게끔 연결된 도로이거든요. 그동안에 1시간 이상이 걸렸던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고속도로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4차선에서 6차선 또 내지는 여기에 또 4차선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 1시간 거리에 있었던 게 40분이 단축돼서 20분이면 닿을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획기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교통도 이렇게 많이 편리로 인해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가정 주변, 사가정역 또 용마터널로 인한 주변은 개발이 되고 강북입니다만, 여기 강북입니다만 이제는 사가정이 많이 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면목동 일대 개발의 소식들이 이렇게 많은지 깜짝 놀라셨죠? 여러 가지 기대할 만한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중랑구 면목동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중랑구 면목동의 통건물, 그러면 이제 마지막 가격 체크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가격 분석도 도와주실까요?
네, 가격은 지금 현재 24세대입니다. 대지가 118평이고요. 지하 1층에서부터 지상 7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3종이기 때문에 8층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만 주변의 여건 때문에 7층으로 올라가서 굉장히 큰 건물이고요. 두 동을 하나로 지금 묶어서 지었기 때문에 통건물로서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요. 24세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56억인데 전세로 놨을 경우에 전세는 지금 2억 2천에서 2억 2천, 1억 1천, 2억 1천, 1억 8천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 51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실투자 금액은 한 4억 8천이면 가능하시고요. 월세로 놓을 경우에는 우리가 월세로 놓을 경우에는 대출을 받으시고 또 내지는 거기에 2천만 원에 내지는 1,000만 원에 100만 원을 놓는다라고 하면 거기 전체 24세대이기 때문에 2억 4천만 원의 월 보증금에 월세 2천만 원이거든요. 굉장히 높은 그런 월세 수익입니다. 그래서 대출 금액을 22억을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실투자 금액은 월세는 31억 6천이고요. 전세일 경우에는 투자 금액이 4억 8천만 원이면 가능하시겠습니다.